월요일 새벽입니다. 말씀의 자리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예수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찬송가 60장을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영원의 햇빛 예수님 찬송가 60장입니다. 찬송가 60장입니다. 함께 찬양합니다. 영원의 햇빛 예수님 가까이 비춰주시고 이 세상 구름 일어나 가리지 않게 하소서. 이 눈에 단잠 오기 전 고요히 주를 그리며 구주의 품에 안기니 한없이 평안합니다. 잠 깰 때 주여 오셔서 나에게 복을 주시고 주님의 사랑 안에서 언제나 살게 하소서. 아멘. 주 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 2장 16절부터 22절까지.
출애굽기 2장 16절부터 22절 제가 말씀 읽습니다. 미디안 제사장에게 7 딸이 있었더니 그들이 와서 물을 길어 구유에 채우고 그들의 아버지의 양떼에게 먹이려 하는데 목자들이 와서 그들을 쫓는지라. 모세가 일어나 그들을 도와 그 양떼에게 먹이니라. 그들이 그들의 아버지 르우엘에게 이를 때에 아버지가 이르되 너희가 오늘은 어찌하여 이같이 속히 돌아오느냐. 그들이 이르되 한 애굽 사람이 우리를 목자들의 손에서 건져내고 우리를 위하여 물을 길어 양떼에게 먹였나이다. 아버지가 딸들에게 이르되 그 사람이 어디에 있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그 사람을 버려두고 왔느냐? 그를 청하여 음식을 대접하라 하였더라. 모세가 그와 동거하기를 기뻐하매 그가 그의 딸 십보라를 모세에게 주었더니 그가 아들을 낳음에 모세가 그의 이름을 게르솜이라 하여 이르되 내가 타국에서 나그네가 되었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주일학교에 다니는 한 어린이가 자기 힘으로는 풀 수 없는 문제 때문에 고민을 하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목사님께 찾아가서 목사님 이럴 때는 어떻게 됩니까? 라고 여쭈었더니 목사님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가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를 때는 아무것도 하지 말아라. 하나님께서 알려주실 때까지 기다려야 돼. 자, 이 말은 모세가 미디안 광야로 피신하여 40년 동안 광야에서 지냈던 시간, 하나님의 뜻이 나타날 때까지 기다려야 되었던 인내의 시간이었다는 거죠. 자, 오늘 본문을 보면은 모세가 애굽 사람을 죽임으로 미디안 광야로 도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애굽 왕실에 있을 때는 애굽 공주의 아들이라는 신분이었지만 이제는 도망자 신세가 된 거죠. 자기 몸 하나 의탁할 곳이 없는 떠돌이 신세가 되고 만 것이죠. 쫓기는 도망자가 느끼는 불안함과 그리고 동족에게마저 배신당한 채 홀로 외로움으로 그 심정, 외로움을 지내드는 그 심정 착잡하기 그지 없었다는 거죠. 근데 모세의 이런 모습은 죄로 인해서 불안해하며 죄의 짐을 지고 홀로 고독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현대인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자, 모세가 애굽에서 애굽 사람을 죽이는 순간 이미 모세는 쫓기는 살인자의 신세가 되고 만 것이죠. 한 번의 판단착오는 대제국 애굽의 왕자에서 범법자 모세로 그의 지위는 가장 크게 추락하고 만 것이죠. 그러나 도망자 모세에게 더 고통스러웠던 것은 그가 어느 곳에 머물러 있다 할지라도 그의 마음의 안정을 찾을 수가 없었다는 사실에 있었습니다. 점차 모세의 마음과 몸은 지쳐가고 있었습니다. 이런 모세의 모습은 앞에서 잠깐 말씀드렸던 것처럼 죄의 속박에 묶여서 무엇인가에 늘 쫓기는 듯이 불안한 생활을 하고 있는 현대인의 모습이기도 한다는 거죠. 자, 현대인들은 아주 풍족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가난할 때 어떻게 생각했습니까? 물질적으로 풍요하면 모든 것이 행복할 것으로 생각했었습니다. 그런데 물질적으로는 지금 풍족해졌습니다. 영적으로 오히려 더 빈곤한 상태에 놓여서 더 목마르고 더 무거운 인생 짐을 지고서 힘들어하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본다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짐을 늘 져주시는 예수님에게로 나아가야 된다는 거죠. 주님 말씀하셨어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죄는 멀리 하십시오. 그러나 예수님은 늘 가까이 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 삶에 하나님 주시는 평안, 안식이 함께 할 것입니다. 자, 모세가 애굽 왕 바로를 피해서 도망한 것이 어디입니까? 미디안 광야예요.
그곳은 시내산이 있는 시내 반도의 광야입니다. 이곳에는 애굽 왕 바로의 권력이 미치지 못하는 땅이었어요. 이 미디안 광야는 아브라함의 후처였던 그두라의 후손인 미디안 족속들이 목축 생활을 하면서 살아가는 곳이었습니다. 어느 날 모세가 그 땅에 가서 지내던 어느 날 그 애굽에 있는 그 미디안의 목자들이 그 힘없는 여인들을 괴롭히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럴 때에 그 목자들의 양들과 그리고 목자를 쫓아주고 그리고 그 여인들을 도와주는 모세의 모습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모세를 보면 평소에 불의를 보면 참지 못하는 그런 성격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사람을 때려서 죽인 거지요. 그런데 결국 이 일을 통해서 모세는 미디안 제사장 르우엘, 오늘 여기에 18절 말씀에서 르우엘이라고 나오죠. 르우엘의 사위가 되는 거죠. 그리고 가정을 가짐으로 그렇게 됨으로써 모세는 점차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해내는 그러한 지도자로서의 모습이 갖추어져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요, 이 모세의 모습을 보면서 성경 말씀 로마서 8장 28절 하나님 말씀 떠오르게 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대로 불러주신 자들에게는 결국에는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는 그러한 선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말씀이죠. 자, 모세가 지금 왜 미디안 광야에 오게 된 거죠? 이유는 하나예요. 혈기를 못 참은 거예요. 조급함을 내려놓지 못한 것이죠. 그것이 모세가 하나님 일을 그르치게 만든 결정적인 계기였다는 거죠. 하나님의 때를 못 기다렸다는 거죠. 범사의 시기가 있고 천하만사에 하나님의 때가 있는데 그 때는 믿음으로 참고 인내하고 기다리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주신다는 거죠.
우리가요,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일을 그르실 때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때는 잘 모르지만 시간이 지나고서 보면은 거기는 나의 조급함이 있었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내 생각이 지배하고 있었고 내 혈기가 거기에 묻어 있었다는 것을 보게 된다는 말씀이죠. 내 계획대로 하면 다 잘 될 것 같아요. 그러나 하나님이 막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때 이루는 것이 가장 귀한 선을 이루신다는 것을 하나님은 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일이 막힙니다. 그럼 우리는 하나님 원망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빨리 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바른 방향을 향해서 가는 거다. 그래요. 내 생각, 내 힘, 내 지혜라는 이 방향을 가지고 일을 하면 그 일이 결국에는 하지 않음보다 못할 수가 있을 때가 있다는 말이죠. 나의 조급함 이기는 게 뭔가요? 그게 믿음이에요. 하나님을 믿어야 한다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그때는 하나님이 침묵하신다는 거죠. 아무 말씀도, 광야 40년 동안 하나님은 침묵하셨다는 거죠. 그리고 80살에 모세를 하나님이 부르시고 침묵을 깨셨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이 침묵의 시간대 우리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하나님께서 일을 하지 않으시는 것으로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다. 침묵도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식이에요. 하나님이 여전히 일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죠. 모세도 결국에 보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그 일을 이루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나의 조급함, 나의 혈기, 이러한 단점 때문에 낙심하거나 위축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성령의 통치 안에 거하면서 성령의 인도를 받는 삶을 산다면 하나님은 우리의 단점을 장점으로 바꾸어 주실 것이기 때문이죠. 우리의 슬픔을 기쁨의 춤으로 변하게 하시는, 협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성도 여러분, 모세는 조급함 때문에, 혈기 때문에 실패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시간 동안 그는 기다려야만 되었습니다. 모세는 실패했지만 우리는 실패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 인생 짐 다 내려놓고 쉬게 하시는 예수님 바라보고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이 되어서 우리 성도님들 계획하시고 또 지금 추진하고 있는 모든 일들이 주 안에서 풍성한 결실을 맺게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시간에 우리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 모세의 교훈을 통해서 내 인생 많은 교훈을 받을 수 있는 은혜를 달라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줄 아는 하나님 사람 되게 해달라고, 내 조급함 때문에 내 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을 그르치는 법이 없도록 은혜 베풀 달라고 기도하시고, 우리 원동교회 올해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모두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서 생명을 얻고 풍성한 삶을 누리는 은혜를 달라고 기도하시고, 그리고 우리 원동교회 성도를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코로나 어려움부터 지켜달라고 하셔 다 같이 우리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함께 기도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전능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모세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지 못하고 그의 조급함과 그의 혈기로 인하여 하나님의 때에 정말 하나님 일을 하지 못하고 인간적 의욕이 앞섬으로 하나님을 일을 아버지 하나님 망치고 그르치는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주여, 우리에게 하나님의 인내와 기다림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인하여 하나님 일을 우리의 모든 날이 연약함으로 인하여 아버지 그르친 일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자비가 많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원동교회 모든 성도들에게 정말 아버지 하나님이여 호세아 6장 1절부터 3절 올해 우리 교회에 표를 주신 우리 모두가 여호와께로 돌아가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예배가 여호와께로 돌아가게 하시고, 우리의 삶이 여호와께로 돌아가게 하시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여 시간이 여호와께로 돌아가게 하시고, 우리 모든 것이 다 아버지 하나님의 여호와께로 돌아갈 수 있는 귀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돌아가게 될 때 싸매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 앞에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총 주신다고 약속하셨사오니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두에게 이와 같은 은혜가 우리 원동교회 부어지는 역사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코로나가 지금 백신이 나오고 하나님 아버지 백신 주사를 맞고 있는 가운데 있지만 여전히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고 우리를 붙잡아 주시야 우리가 살 수 있사오니 하나님 우리 교회를 지키시고 또한 우리 성도님들과 가정과 자녀들 지키시고 일터를 지키시고 일주일 동안 평안하게 하시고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모든 기도 제목들 주의 뜻을 이루는 기도 제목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 상달되는 기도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그러한 귀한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시고 이 아침에도 우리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